세종시 출범 십 년 인구 이동 변화. 읍면동 전입과 전출 분포도. 국내 인구 이동 통계를 기반으로 한 인구 변화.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종시 전입인구 읍면동 분포도입니다. 세종시 읍면동 일 위 전입지역 전입인구. 세종시 인구 이동 변화 중 읍면동 지역의 총전입 인구 분포도. 다음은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종시 전출인구 읍면동 분포도입니다. 세종시 읍면동 일 위 전출지역 전출인구. 세종시 인구이동 변화 중 읍면동 지역의 총전출 인구 분포도. 이상으로 세종시 출범 십 년 인구이동 변화 중 읍면동 지역 전입과 전출 분포도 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